잃어버린 강아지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. 요렇게 생긴 귀여운 놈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진주시 금산면 흥안 골든빌에서 집을 나갔습니다. 할머니가 대문에 입춘대기를 붙이는 사이에 밖으로 나간 모양입니다. 이름은 천국이고요. 밤색 푸들입니다. 나이는 아홉 살, 몸무게는 약 오 킬로그램, 사람 가리지 않고 아무나 좋아한답니다. 유기동물보호소에도 연락해보고 이웃에도 수소문을 해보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봐도 깜깜무소식이랍니다. 어린 아이들이 식음을 전폐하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난 모양입니다. 옆에서 보기가 하도 딱하여 혹시나 하여 여기에 올려봅니다. 혹 보신 분이나 보호하고 계신 분 계시면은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루속히 좋은 소식 있으면 좋겠습니다.
가자. 가자.
천국아, 빨리 집으로 돌아가라.
가자, 가자, 가자.